안녕하세요. 라미체 성형외과 민희준 원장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중년분들이 왜 코 성형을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어서 오늘은 중년분들이 코 성형 생각은 하시지만 왜 망설이고 꺼려 하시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이유로는 주변의 시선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이 계십니다. 주변 사람들을 보면 자연스럽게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성형하면 본인만 너무 튀어 보이지는 않을까? 주변에서 너무 주책이라고 말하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러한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되게 자연스러움이 중요한데요. 과도하게 많은 변화를 시도하기보다는 자신의 얼굴에 맞는 그런 자연스러운 얼굴로 변화가 된다면 주변 시선들이 부러움의 시선으로 바뀔 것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 이유로는 건강과 회복에 대한 걱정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서 젊었을 때보다 피부의 탄력이나 조직력이 떨어지고 또 체력도 떨어졌다고 생각하셔서 수술하면 멍도 많이 들고 붓기도 심하고 또 부작용도 생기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십니다. 하지만 사실 이런 부분들은 나이가 많고 적고에 따라 상관없이 사람의 개인차에 따라서 나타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70대 후반분도 수술하셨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수술했던 환자분 중에 70대 후반 여성분.
그만큼 코성형은 몸에 부담이 많이 가거나 위험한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건강과 회복에 대해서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변화에 대한 두려움인데요. 지금까지 살아온 본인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성형에서 바뀌었는데 내게 맞지 않으면 어떡하지? 얼굴이 너무 크게 달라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이 들어서 수술 자체를 망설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사실 좀 지나친 걱정이십니다. 성형을 하면 당연히 얼굴에 변화가 있지만 완전히 다른 그런 변화가 있을 수는 없는 일이고, 너무 걱정되신다면 수술 전에 필러나 하이코 같은 시술로 수술 시 예상되는 그런 결과를 미리 간접 체험해보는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네요. 이렇듯 코 성형을 고민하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고민들을 해결하는 방법도 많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유들이나 또는 다른 이유들로 너무 망설여지신다면 한 번쯤은 병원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직접 받아보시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성형해야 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말아주시고요.